어우. 자, 오늘은 생각 좀 해볼게요. 잠깐만. 어떤 꼼수를, 어떤 꿀팁을 줬습니다. 오늘도 데빌진 할게요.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
오늘도 데빌진으로 바꾸겠습니다. 아, 데빌진으로 하겠습니다. 자, 자, 데빌진. 데빌진, 뚱캐 전용, 뚱캐 전용. 요거는, 음, 좀, 이것도 좀 한번 걸리면은 죽는다고 봐야 돼, 이거. 데빌진. 어, 그리고 이거는 뚱캐밖에 안 돼요, 뚱캐.
Devil Jin.
잭하고, 기가스하고. 자, 그리고 벽에서만 됩니다.
Jack seven.
벽에서만. 음, 벽, 벽에서만. 자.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아. 원, 투, 포, 쓰리. 이게 원, 투, 포, 쓰리, 원, 아, 원, 투, 쓰리, 포죠. 원, 투, 쓰리, 포. 이게 기술 이름 압니까? 기술 이름 잘 모르는데. 예, 버튼 교체는 모든 스틱 다 가능합니다. 어, 버튼 스틱, 버튼 교체는 모든 스틱 다 가능합니다. 자, 예, 원, 투, 쓰리, 포가 필드 말고 벽에서 이제 사용할 때예요. 뚱, 뚱캐릭 전용인데 이게 데미지 뽑, 심리, 심리전으로 데미지 뽑기는 좀 좋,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문삼각. 어, 이문삼각. 오케이, 이문삼각 적어야겠다. 이름 나 몰라갖고, 이거. 이걸 또 유튜브에 올릴 때 원, 투, 쓰리, 포 하면 이상하잖아. 이문삼각. <laughs> 이문삼각. 어. 이름 멋있다. 자, 이게 그냥 일단은 일단 벽으로 가겠죠. 콤보 쓰면은 뭐 예를 들어서 기본 기본 콤보 하고 우리 보통 이런 걸 때리지, 그죠? 이런 걸 때립니다. 근데 큰 애들은 똑같이 하면 이게 들어가요. 자, 근데 이게 낙법이 안 됩니다. 낙법이 안 돼. 킹은 맞으면은 저걸 맞으면 맞기는 맞대 낙법이 돼요. 킹은 이게 바닥으로 맞아갖고. 근데 잭은 덩치가 더 커, 이게 피격 판정이 더 높게, 높이 있어갖고 이게 낙법이 안 됩니다. 자, 낙법을 왼쪽 옆구리 낙법을 해볼게요. 자, 일단 하면 낙법 되죠. 자, 벽으로 갈게요.
낙법 안 됩니다. 낙법이 안 되고 이게 강제 이지예요. 자, 여기서 낙법이 안 되니까 이제 뒤로 일어나던가 기, 뒤로 일어나던가 이제 옆으로 구르겠죠. 가만 기상을, 자, 제자리 기상을 이제 후방 기상으로 합시다. 이래서 후방 기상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 one two three four까지 해요. 일단 그냥 바닥으로 맞게 됩니다. 포를 바닥으로 맞아. 포, 포를 이제 바닥으로 맞죠. 바닥으로 맞고 여기서 저기서 바로 나락을 까세요. 그냥 바로 나락 쓰는 겁니다. one two three 이렇게. 아, 웨이브 나락이다. 나도 하도 안 써갖고 웨이브 나락. 웨이브 나락 하시면 이렇게 그냥 바로 또 이렇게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이거 하단 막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저거 저런, 저런 경우에는 템포가 빨라갖고. 왜냐, 자기가 잘 평소에 못 당하던 패턴을 당했기 때문에 하단 막, 막을 생각을 하기 힘들어요. 저게 되고 이제 저기서 만약에 극기상을 한다. 극기상. 자, 극기상을 할게요. 자, 극기상, 제자리 기상입니다. 자, 제자리 기상. 자, 가드백 봤습니까? 가드백. 가드백이 얼마나 되는지 보십시오, 한번. 그냥 저기서, 저기서 막으면 그냥 사동 내미십시오. 사동 내밀면 돼. 다만 상대가 뭐 내밀면은 무조건 캐치가 돼요. 이렇게. 심지어 이거 내가 알기로는 플러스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이게 테스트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지금. 상대를. 일단 이런 방법이 있고요. 하면은 가만 누워 있으면 되지. 자, 이래 하니까 야, 그럼 가만 누워 있으면 되지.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럼 가만 누워 있다. 자, 이게 미무삼각 마지막 타 나오는 게 되게 느리거든요. 그러면은 제자리 계산 안 하고 미설정으로 하겠습니다. 자, 가만히 있지, 가만히 있는 걸로. 낙법 안 하고, 자, 낙법도 이것도 안 하고, 자, 미설정. 같이. 자, 자, 분명히라면 안 맞죠. 당연히 안 맞아요. 자, 자, 포 막혀도 이득입니다. 그럼 이걸 이렇게 이지가 돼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중으로, 이중으로, 이중으로 이렇게 중단도 되고, 중단도 되고, 뻥발도 되고. 근데 포 가듯이 영인데 이게 제일 끝자락에, 끝자락에 깔렸기 때문에 아마 이게 확정일 거예요. 그거는 요거 제가 다 설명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요거 다 설명하고 테스트 해볼게요. 내가 상대를 데빌준을 해서 그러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하단, 일단은 여기 하단 레이저를 심어주는 거야. 이렇게.
하단 레이저로 심어줍니다. 그러면 요거 일어나서 막아지거든요. 요거는 하단 가드가 돼요. 자, 제자리 기상, 앉아서 방어. 자, 이걸 막으면 뜹니다. 제가 엄청나게 가깝기 때문에 제 오른쪽에 떠요. 그러면은 뜬다는 걸 일단 인, 한번 심어줘야 돼. 상대방한테 심어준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자, 똑같이 앉으면은 상대가 이제 앉아서 가드를 할 거잖아요. 그때 이제 다 사타 다 쓰는 거예요. 자, 찍혀서 끝자락이야. 근데 잘 보십시오. 끝자락입니다. 끝자락이죠. 자, 여기서 이제 카운트 뺄게요. 카운트 빼고, 그리고 상대방을 처음부터 앉게 해놓을게요. 내가 앉기. 자, 자, 이게 히트, 히트가 안 이어지죠? 섬광을 일단 때릴게. 잠깐만. 자, 벽을, 벽에서 할게요. 벽에서 그냥. 벽에서. 섬광 이어지죠? 자, 이게, 근데 사독은 안 돼요. 보면은. 자, 봐요. 사독 안 됩니다. 확인하셨죠? 자, 사독 안 되는 거. 안 되죠? 근데 이거를 이제, 이거를 벽에서 깔아놓으면, 깔아, 이게 깔, 깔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책 마지막 판정, 끝, 끝 판정에 히트되기 때문에 사독이 확정, 확정으로 들어가요. 콤보로 했을 때는. 이렇게 확정으로 들어갑니다. 요래 맞으면 사독까지 확정이 벽광이 돼요. 콤보 이렇게 한번 걸리면 끝나는 거죠. 한마디로. 그냥 끝납니다. 그냥. 그래서, 코, 그래서 콤보 때리면. 자, 요렇게, 이렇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잘못 일어나서 하단 레이저 막으려, 막으려고 하다가 이지선다 잘못 걸리면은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되고 한 방이 된다는 거. 근데 깔렸기 때문에, 자, 판정이 얘가 이게 위에도 있죠. 이렇게 보시다시피 내가 캐릭터를 세워, 지금 세워놨거든요.
찍는 것만 할게, 찍는 것만. 자, 판정이 봐요. 잭 머리 위에서 나오잖아요 지금. 근데 이거를 상대 앉기로 해볼게요. 앉기로. 자, 자, 이걸 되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앉기. 자, 하면 판정이 자, 좀 더, 더 밑으로 내려왔죠. 자, 더 밑으로 내려왔고 이제 요거를 판정을 더, 더 밑으로, 더욱 더 밑으로 나오게 하는 게 이제 이겁니다. 음, 기상을 후방 기상으로 할게요 일단. 자, 보셨죠? 금방 판정이 딱, 딱 더 밑에 나오잖아 지금. 상중하가 있으면 거의 하, 하단 판정급으로 지금 나오잖아 판정이. 자, 요 판정을 상대가 앉아서 맞는 거예요. 요 판정을 상대가 앉아서 맞았기 때문에 제가 이득을 더 챙기겠죠. 그래서 사독이 들어가는, 들어가는 겁니다. 필드에서는 판정이 위에 있으니까 사독이 안 들어가고 대신 섬광까지는 되고. 자, 보시면은 판정이 위에서 맞아요. 안 들어가죠. 근데 이거를 아까 전에 깔았기 때문에, 자, 깔아서 똑같이 벽에서, 자, 깔았기, 깔면은, 아이고, 뒤로 아이고, 후방이 제자리 기상으로. 자, 자, 판정 보십시오. 판정 맞을 때 판정을 한번 봐요. 언제 맞는지. 판정이 완전 밑에서 맞거든. 앉아서, 앉아서 맞는데 완전 밑에서 맞잖아요 지금 히트 판정이. 그래서 이제 이게 사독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내가 이득권이 더 생기니까. 자, 요렇게. 자, 요런 비밀이 있습니다. 철권에는 요런 비밀로 이제 패턴 만들 수 있고 뭐 콤보 만들 수 있고 그렇죠. 자, 오늘 일단 one two three four 교육은 여기까지 딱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비밀을 다 알려줬어요. 이게 one two three four. 저게 왜 맞지? 판정, 상, 상단 판정, 뭐 중단 판정, 하단 판정. 이게 최후 판정, 최후, 최후 판정을 앉아서 맞으면은 저렇게 사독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 또 이제 뭐 그러면 이제 요거 끝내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그거 해보겠습니다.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
제가 제가고
Jack seven.
겐지.
Devil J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자, 음, 재영이 어서와. 제 시작 설정 여기를 상대 설정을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필드에서 일단 필드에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필드에서 자, 사독이 지, 지네요. 일단 사독 지다. 자, 그러면 이거를 벽으로 가서 벽 벽으로 가고 위치 교환. 자, 똑같이 할게요. 재생. 다시. 안 막아지는데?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이렇게 하니까 안 된다. 아, 이거 확정이 되려면? <laughs> 잠깐, 이거를 필드에서 가면 때려야겠다. 안 되겠습니다. 필드 콤보로 들어가서 할게요, 제가. 설정을 다시 해야겠습니다. 초기 위치하고, 자, 재생, 가자. 다시요.
자, 요렇게 할게요. 야, 이거 맞추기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지네. 가드백은 있는데 일단은 지네요. 그냥 가드백 있으니까 백대시로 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